낮춰달라고요. 아니, 높이는 게 아니고 깎아서 낮춰달라고요. 네. 못생기게 성형한다고요, 선생님처럼요. 잘생긴 게 얼마나 피곤한 줄 아세요? 모르시겠지. 선생님은 편의점 같은 데 그냥 가시죠. 저는 변장하고 가요. 뭐 PC방, 카페, 술집 이런 데 가도 다들 아무런 관심 없죠. 저는요, 사람들이 좀비 떼처럼 달려들어요. 막 만지고 잡아당겨요. 와, 대박, 지각 맞죠? 이러면서. 10년을 당했어요, 10년을. 길 한복판에서 막 끌어안고 만지고 뽀뽀하고 수천 명한테 성추행 당해봤어요. 안 당해봤겠지, 당신 같은 특권층들은. 그러니까 잔말 말고 이 오똑하고 아름다운 코 이거 싹 날려주시고요. 완벽하게 떨어진 이 턱선도 밀어주시고 쌍꺼풀이고 입술이고 그냥 다 그냥 선생님처럼, 딱 선생님처럼만 그냥 아무 의미 없는 그런 얼굴로 내 얼굴을 좀 성형시켜 달라고요. 그냥 가능하겠죠? 아, 힘들어.